자, 삼 분에 구 킬로미터를 간다 그래요. 뭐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게 일 분, 이 분, 삼 분이에요. 그럼 이게 일 분, 일 분, 일 분 이렇게 달린 게 구 킬로미터라고 치면 되잖아요. 그럼 요게 다 삼 킬로미터씩 가는 거죠. 일 분에 삼 킬로미터를 가겠죠. 그러면 팔 분은 요거는 삼분의 일 배 한 거고, 그쵸? 요거는 여덟 배. 삼 곱하기 팔, 이십사 킬로미터를 가겠죠. 그쵸? 네. 또는 뭐 이렇게 해도 돼요. 삼 분에 구 킬로미터를 가면 팔 분에는 몇 배? 삼분의 팔 배. 그죠? 그럼 오래 달리면 그만큼 더 오래 가야죠. 그죠? 그래서 구 곱하기 삼분의 팔 하면 이십사 킬로미터를 간다. 네. 이십사 킬로미터 가네요.